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는 거야.
야, 너 왜 이렇게 신났냐?
야, 나한테도 이런 날이 오는구나. 나 청약됐어요.
진짜?
그래, 나이트에서 이제 내님만 찾으면 될 것 같아.
아, 이 새끼 대박이네.
형님들 부킹이요! 와. 야, 이 방 꽉 찼다. 나가.
저기 아무도 없는.
아이, 생겨 곧 나가.
뭐야?
오빠 안녕하세요. 아, 밀지 마세요. 아, 왜 이래요? 아, 왜 이래요?
웨이터 아니에요?
지금 간뒀다요.
그럼 나가세요.
아, 근데 오빠, 저 옛날에 교제했던 오빠랑 너무 닮았어요. 키스 2번 했거든요.
뭐 허언증 있어요?
오빠 정식으로 인사드릴게요. 루루예요.
돼지 엄마 아니고?
돼지는 맞는데 엄마는 아니에요. 저는 혼우잉태주의자여가지고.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그럼 지금부터 오빠를 알아가기로. 오빠는 어떤 사람이에요? 전 근데 지방 같은 건 잘 안 봐요.
얘네 집 정육점이에요.
헉, 교육자 집안이시구나. 어쩐지 유복해 보이시더라.
저 새끼 쪽박인데?
아, 부킹이야!
여기 앉으세요. 제가 먹고 싶은 거 다 시켜드릴게요.
방 다 찼어요! 방 다 찼어요! 아, 찼어요, 찼어요, 찼어요!
오빠 안녕하세요.
야, 이럴 거면 둘이 같이 들어오지. 왜 시간차 공격을 해?
어? 아우, 왔구만!
어? 아유, 아, 여기 있네?
건달 모임이야, 뭐야?
뭐해?
오빠 목마른데 이거 좀 마셔도 돼요? 다들 조심해!
많이 배고팠네.
근데 오빠는 뭐 하는 사람이에요?
얘네 교수 집안이에요.
아하.
교수 곱창.
어머, 이 오빠 너무 맛있다! 대단한 집안의 자제분이셨네요, 오빠.
근데 우리 안주는 언제 시켜요?
아, 그냥 둘이 먹고 싶은 거 아무거나 시켜요.
알겠습니다, 오빠.
돈가스 어떠십니까, 형님?
모둠으로 처리해라.
새우튀김 어떻습니까, 형님?
튀김옷 두툼하게 준비해라.
햄버거 어떻습니까, 형님?
패티 4개 처리해라.
치킨 가라아게 어떻습니까, 형님?
달지 말고 통으로 처리해라.
해물떡볶이 어떻습니까, 형님?
해물 빼고 떡만 추가해라.
모델탕 어떻습니까, 형님?
모둠으로 해라.
잡채밥 어떻습니까, 형님?
밥 곱빼기로 해라.
죄송한데 이거 언제 끝나요?
근데 오빠 취미가 뭐예요? 저는 글 쓰는 거 좋아하거든요.
갑자기요?
근데 오빠 보니까 이런 사자성어가 떠올랐어요. 돌고 돌아 결국은 나에게 온다. 이게 뭐게연.
회전초밥?
오, 씨발. 오, 총명해.
뭐야?
다른 게 생각났어요. 그댈 보면 너무 힘들어. 비우고 또 비워내도 결국엔 다시 채워진다.
무한리필?
오씨, 1등 신랑감.
그럼 저도 사자성어 문제 내볼게요. 맞춰보세요. 아, 지금 저한테 너무 필요해요. 지금 빨리 주세요. 너무너무 필요해요.
다이어트?
아니야. 아니야. 안주 추가, 메뉴 추가.
야, 웨이터! 웨이터!
아, 예, 뭐 필요한 거 있으세요?
여기 둘 다 빨리 내보내! 빨리!
아, 예, 예. 아, 저, 어? 유나야. 너 여기. 유나야. 너도 유나야. 어? 어? 유나야. 어? 어? 유나야. 어? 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삼겹살 먹은 사람.
저요.
그럼 상추는 안 먹은 사람.
저요.
어이, 그럼 돼지기름에 밥 볶아 먹은 사람.
저요.
어? 오늘 새벽에 또 삼겹살 먹은 사람.
저요.
그러면은 배부른데 계속 막 먹는 사람.
저요.
둘 다 유나야.